자, 이번에 설명드릴 내용, 내용은 이제 sudo, <clears throat> sudo에 대한 개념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현재 우리가 계정이 어떻게 있죠? root가 있을 거고요, 그쵸? root 계정이 있고요, 그쵸? 그리고 우리가 뭘 했죠? 무슨 계정을 만들었죠? koreast 계정을 만들었어요, 그죠? 근데 누군가가 누군가가 이제 여러분한테 질문을 했어요. 어, koreast 계정 혹시 왜 만들었어? 라고 이제 물어보면은 그거에 대한 이제 답변을 할 줄 알아야 되고요. 음, 그 이유는 지금부터 한 번씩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코리아 계정으로는, 요 koreast 계정으로는 네트워크와 관련된 설정을 하지 못한다. 네. 하지 못해요. 그런데 우리가 네트워크 관련 뭔가를 설정하려면은 우리가 어떻게 했어요? su를 통해서 root로 들어갔어요. 그죠? root로서 일처리를 하고 어떻게 했어요? 다시 exit로 빠져나왔죠. 그죠? 자, 코리아 계정으로 가능한 거 현재 자, ls 혹은 ip addr 이런 거는 가능합니다. 현재는. 그리고 <clears throat> 어, root 계정으로 하는 거는 update 디비나 혹은 뭐 vim 하고 etc 하고 어, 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요 랜카드 설정 관련한 거 있잖아요. 이런 거랑 그리고 어, 이런 건 따로 메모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if up 하고 enp 제로 에스 쓰리 그리고 if down 하고 제로 에스 쓰리 그리고 뭐 우리가 한 systemctl, 그다음에 restart network, 그죠? <clears throat> 이런 게 이제 root 계정으로 할 수, 할 수 있는 일들인데 앞으로 이제 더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sudo라고 했죠, 그죠? Sudo. <clears throat> 어, sudo를 앞에다가 붙여주면은 어, 요렇게 요 명령어를 쓸 때 앞에 요렇게 써주게 되면은 어, root로서 잠깐 실행이 되는 거예요. Root로서. 그러면 제가 여기 들어가서 이제 이걸 입력할게요. 뭐라고 한번 해볼게요. 뭐라고 나오는지. 자, 그냥 ls 하면 이제 누구로서 하는 거예요?
Who am I, 그죠? koreast죠, 그죠? 자, sudo ls 하면은 이제 뭐라고 나오죠, 그죠? 코리아 일이삼일 하면은 뭐예요? 뭐라고 나와요? <clears throat> Sudoer 명령어를 쓸 수 있는 <clears throat> 녀석들인데 너는 못한다. 뭐 그런 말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요 sudo가 없으면은 뭐 리눅스를 이제 못 쓴다고 보시면 돼요. <clears throat> 요걸 한번 해서 어, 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Sudo systemctl restart. 어. 안 되죠, 그죠? 요거를 한번 쳐보세요. 현재 koreast 계정으로 들어가서 요거를 한번 쳐보시면 돼요. 지금 뭐라고 나오는지. 자, 이제 그 koreast 계정에 이 방금 설명한 sudo 권한을 한번 줘볼게요. 요거는 따라하지 말고 한번 보시고요. 네, 뭐 요거를 권한 주는 방법은 어, 메모장이나 따로 수업 페이지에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저의 불만이 있어요. 제 불만이 있어요. root 접근을 최대한 안 하려고 <clears throat> 요 코리아 계정을 만든 건데 koreast 계정이 권한이 없으니까 매번 root로 들어가서 뭔가 작업을 했죠. 계속. 그래서 어, 저는 이게 좀 많이 귀찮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게 있습니다. Vim etc에 sudo. 자, 이런 게 있는데 그냥 어감 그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Sudo를 사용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생각을 이제 해보면 이제 내가 지금 koreast인데 조금만 생각해봐도 <clears throat> 이 파일을 수정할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말이 안 돼요. <clears throat> 이 파일을 수정할 수 있다는 건 내가 sudo 권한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제가 ll 하고 etc 하고 sudo 라고 쳐볼게요. 어? 아, 여기서 음, ll etc sudo 뭔가 안 나오네. 잠깐만요. L etc sudo.
sudo 일단 잠깐만요. root로 들어가서 어, 음, 자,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여길 보시면은, 자, <clears throat> 이 파일의 소유주는 누구예요? 이 파일의 소유주? 그쵸? root. 어, 뒤에 있는 거는 모르셔도 돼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세 개씩 끊어 있는 거 보이시죠? 세 개씩. 세 개, 세 개, 그죠? 이제 본인도 읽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root 본인도 읽기밖에 안 된다. R E read예요, read. <coughs> 자, 그래서 제가 현재 이제 su를 통해서 들어온 거예요, 현재. 그죠? 그죠? 자, 그리고 아까 이제 명령, 명령어 친 거 요거, 요거를 한번 여기다 쳐보겠습니다. 어, 이게 안 나오네. 아, 아, 요게 아니구나. 이게 아니고 sudoers. 네, 요거라고 쳐야 돼. Sudoers. 자, 이렇게 치면은 이제 뭐라고 나옵니다. 뭐라고 나와요. 네, 여기서 이제 검색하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검색. 검색. 자, ESC 클릭하고 슬래시. 자, 이에스씨하고 슬래시 root 하고 엔터 하시면은 요 관련, 그러니까 요 root를 친 걸 관련해서 요게 검색어가 표시가 돼요. 그죠? 여기서 N을 누르면 돼요. N, N 누르면 이동이 되거든요. N 누르면 이동이 돼요. 예, 이따가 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지금 여기까지 딱 내 화면이 와, 와줘야 되고요. 어, 지금 root하고 all 보이시죠? All. 여기서 이제 A가 뭐예요? A? 그쵸? 모든 것이에요. 그죠? 아, A가 모든 것이 아니고 끼워 넣기 모드. 네, 끼워 넣기 모드, 모드. 그러니까 A라는 거는 우리가 vim에서 뭔가를 안에다가 수정하고 싶을 때 끼워 넣기 모드를 바꾸고 이제 뭔가를 수정하잖아요. 그죠? 그죠? 자, 요 권한을 줄 때 여기 있죠, 지금. 내 위, 제 위치가 현재 커서 위치를 보세요. 요 밑에 있죠? 여기다가 A 눌러서 요 아래에 이제 끼워 넣기 모드로 된 상태에서 koreast 라고 치시고요. 그 다음에 A L L 하고 바로 하고 A L L 하고 A L L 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끄고 더블유 해서 나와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근데 조금 이상한 점을 못 찾으셨나요? 이상한 점? 제가 요걸 지금 하면서 이상한 점이 분명히 이제 있었습니다. 하시면서 제가 하는 걸 보시면 중간에 뭔가 이상하다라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자, 요 지금 명령어 있잖아요. 요거 요 명령어를 쳐, 치고 요걸 본 거잖아요, 현재. 근데 요거에 대한 권한이 root였어요, 그죠? 그리고 읽기밖에 안 된대요, 그죠? 근데 지금 제가 뭘 했어요? 그쵸? <clears throat> 근데 얘가 이제 되는 이유는 어, root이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이제 저장하고 나겠, 나가겠다라고 하면은 이제 저장이 이제 저장이 되고 나가지는데, 원래라고 하면 이제 말, 말이 안 되긴 해요, 사실. 근데 얘는 root여서 조금 예외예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현재 상태가 저는 root예요. root예요. 그래서 exit를 통해서 나갔어요. 현재 코리아 계정이에요. 네. 자, update 디비를 한번 쳐볼게요. 자, 뭐라고 해요? <clears throat> 뭔가 안 된다. 그죠? 권한이 없다 라고 나와요. 그죠? sudo update db 비밀번호 입력 코리아 일이삼일 하면은 뭐예요? 된 거예요. 그러면은 다, 다시 얘가 평소에 하지 못했던 명령어들 한번 해볼까요? ip addr 이거는 평소에도 가능하고, 그리고 if 어, sudo하고 if down 하고 enp 영 엑스 쓰리 얘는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죠.
네, 원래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하면 동작이 돼요. 근데 하면은 안 되죠. 이유는 요걸 끄면은 아, 요걸 하게 되면은 이 PuTTY가 살아남지 못해요. 네, 인터넷이 꺼진다는 거는 얘 원격이 끊긴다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 실제로 이제 어, 아무 생각 없이 이거를 쳐서 이제 어, 실제로 이제 아이디씨로 가서 이렇게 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한다는 거는 네, 이제 아이디씨로 이제 내가 직접 가거나 아이디씨에 전화를 해서 뭔가 이제 뭐 돈을 주, 줘야 된다고 하면은 돈을 주고 다시 켜달라고 말을 해야겠죠, 그죠?
그래서 어, 내가 만약에 그 내 서버 컴퓨터가 아이디씨에 입주를 입주가 되어 있다면 사실 요 if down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안 쓰는 게 좋겠죠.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현재 sudo 권한을 주는 걸 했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 마지막으로. 자, 아까 locate 이엠피 제로 삼 이게 됐나? 아, 요건 다 됐구나. 자, 아무튼 네. 요거를 앞으로는 자주 쓸 거예요. 네. 자, 여기까지 저는 이제 어, koreast 요 계정에다가 sudo 권한을 주는 작업을 한 거예요. 그죠?